침식이 진행되고 있어. 보안 코드야. 분명 쓸모가 있을 거야. 거의 다 왔어.
길이 막혔어.
다른 루트를 찾아볼게. 열기 배출구를 이용하면 우회할 수 있겠어. 보안 코드를 입력해봐. 됐어. 바람 때문에 드론 제어가 쉽질 않아.
놈을 터뜨리면 환풍기가 멈출 거야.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고. Refugee 캠프가 여기도 있다니. 어쨌건 한숨 돌리자고.
이곳의 네이티브들은 인간의 모습에 가까웠어. 여긴 확실히 지상의 네이티브와는 달라. 리스트에 없던 네이티브도 많고. 대체 어떤 비밀을 숨긴 거니, 엘더?
조심해, 이건 하이퍼셀을 먹고 자란 녀석이라.
봐, 하이퍼드라이브야.
하이퍼셀의 보존 상태는 양호해.
자, 잘 챙겨주시고. 그럼 돌아가 보실까? 밖으로 나가면 포드가 대기해 있을 거야.
어, 잠깐만. 이런 곳에 레거시가...
레거시? 그게 뭔데?
앞서 지상에 내려온 강화 부대가 남긴 기록용 장치야. 후속 부대를 위해 주요 정보를 남겨놓는 거지.
그렇군. 그런데 어째서 강화 부대가 여기까지 왔을까?
뭔가 알파나 엘더에 관한 단서가 있었던 게 아닐까요?
레거시를 확인해볼게.
이 차 다이브 이후 팔 일차 세 번째 기록. 레거시 어카운트 레이븐. 생존자는 리플리와 아니스. 아니스의 상태는 좋지 않다. 아마도 디티 진행 가능성이 농후하다. 강화 지점에서 사 점 사칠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이 연구소를 발견했다. 이 연구소는 네이티브를 연구하던 시설 같지만 침식이 심해 정확한 정보는 알기 어렵다. 그런데 이곳의 데이터를 살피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최후의 전쟁 이전에 또 다른 전쟁이 있었다. 바로 인류와 인류가 만든 안드로이드, 이른바 안드로 에이도스 간의 전쟁이었다. 이 전쟁에서 인류는 패배하고 말았다. 살아남은 소수의 인류는 지하시설 등으로 숨어들었지만 사냥은 끝나지 않았다. 인류의 멸망도 코앞이라 생각되던 찰나 변수가 나타났다. 근원을 알 수 없는 곳에서 이른바 우리가 네이티브라고 부르는 괴 생명체들이 나타난 것이다. 호전적인 네이티브와의 전쟁으로 안드로이드들은 파국을 맞이했고 아마도 그 사이 인류는 콜로니로 도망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제 난 네이티브의 기원을 조사해보려 한다. 그 출발선에 엘더 네이티브가 있을 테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당신에게 마더 스피어의 축복이 있기를.
이런 기록이 남아있을 줄이야.
그런데 최후의 전쟁 전에 또 한 번의 대규모 전쟁이 있었다니. 콜로니에선 듣지 못한 이야기들이네요.
아담은 어떻게 생각해?
인류의 역사는 전쟁으로 쓰여졌지. 최후의 전쟁 이전에 몇 번의 전쟁이 있었다고 해도 이상할 건 없어.
그렇다고 해도 전혀 전승되지 않았다는 건 이상해. 일단 레거시를 회수해 돌아갈게.
잠시만 기다려. 테트라포드로 데리러 갈 테니까.
그래, 기다리고 있을게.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고생 많았어, 이브. 그럼 자이온으로 돌아갈까? 어서 탑승하도록 해.
하이퍼셀의 동력을 분배하려면... 어? 옆에 있는 줄 몰랐어요. 벌써 아련실에 다녀온 건 아니죠?
릴리, 부탁할 일이 생겼어. 큰 손상을 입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 거동도 못하고 말 한마디 할 수 없을 정도로 여기 기술로는 어려울 것 같아. 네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야 그렇지만 지금 그래도 될 타이밍일까요?
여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콜로니에 반감이 있어. 버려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우리 임무가 위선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 원래 우리 임무는 인류를 구원하는 거니까.
하, 네, 정말 이브답네요. 시도는 해보죠. 대신 완전 회복은 장담할 수 없어요. 그리고 꽤 많은 준비가 필요할 거예요.
알겠어. 필요한 항목을 알려줘.
리스트 전송할게요. 그리고 말해두자면 너무 시간 뺏기진 마세요. 우리한텐 임무가 있으니까요.
알고 있어. 고마워.
아, 이브, 캔을 가져오셨나요? 제가 미리 준비를 해뒀죠. 응.
준비?
짜잔! 여기 굴러다니던 물건을 주워다 장식장을 만들었죠. 캔은 여기다 잘 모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보관과 전시를 동시에 하는 거야? 나쁘지 않네.
그렇죠, 그렇죠. 릴리 아르테미스의 일처리는 확실하니까요. <laughs>
오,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은 게야. 고생들 했네. 아담, 이번에도 부탁하네.
하이퍼드라이브로 가자.
두 번째 드라이브 에너지 인젝션. 활성화를 시작합니다.
아, 더 밝아졌어요.
그래, 우린 가치 있는 일을 해낸 거야.
고맙네. 다시 한번.
이제 당신 차례야.
기다려라. 곧 답을 주실 테니.
구도심의 작은 하수처리 시설, 그리고 열차의 무덤. 매트릭스 일레븐에서 알파 네이티브의 파장이 감지되고 있네.
매트릭스 일레븐.
맵 데이터를 테트라포드에 전송해 두겠네. 알파 네이티브가 있는 일대까지 찾아가는데 도움이 될 걸세.
신경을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자네들이 자이온을 위해 해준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부디 행운이 있기를.
마을이 좀 달라졌어요.
더 많은 사람이 보여. 간판들도.
말했었잖아. 우린 가치 있는 일을 해낸 거라고. 이제 경계하는 눈빛으로 우릴 쳐다보는 일은 없을 거야.
다행이네요. 전 진짜 무서웠다고요.
그럼 먼저 테트라포드로 가볼 테니 변한 마을을 잠깐이라도 즐기라고.
이브 왔군요. 여길 봐주세요.
이게 뭐야?
<laughs> 이건 바로 알파 시그널 계측기예요. 알파 코어에서 나오는 미묘한 공명음을 이용해서 그 위치를 알 수 있게 만들어봤어요. 물론 측정거리가 짧은 편이긴 하지만 오르칼 할아버지가 알려준 위치로 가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오, 대단한데? 내가 할 일이 없어지겠어.
진작에 그렇지 않았나요?
요 꼬맹이가.
릴리, 고마워. 매번 도움을 받네.
그리고 하나 더. 잠깐만 뒤돌아볼래요? 자, 됐어요.
뭐가 됐다는 거지?
바디셀의 동력 배분에 커스터마이징 했어요. 몸이 가벼워진 것 같지 않나요?
뭔가 다르긴 한 것 같아.
점프를 해보시면 출력의 차이를 느끼게 될 거예요. <laughs>